실제로 9월하고 작년 수능은 밑줄 문장 안에 힌트가 있어서 그 힌트들을 가지고 풀 거고 6월은 그 문장 안에는 힌트가 없었어. 그래서 주변 문장을 보고 풀 건데 둘 다 보여줄게. 그럼 먼저 25년 9월. 얘는 밑줄 문장이 좀 길게 되어 있는데 이게 길어서 부담스러운 게 아니라 길어서 그 안에 힌트가 있는 거야. 확대해 볼게. 초반부에서부터 보면 The same is true in music. 이것이 음악에서도 똑같습니다. 음악에서는요, 쭉 설명이 되어 있지. 그럼 이 음악에서 나온 얘기는 그 바로 위에 있는 전자기파 얘기와 같다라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우리는 이 전자기파를 읽고 이 음악을 거꾸로 추론해 보겠다는 얘기야. 읽어볼게. 빨강과 보라가 전자기파 에너지의 연속체의 정반대에 위치하고 있다. 그러나 우리는 그것들을 지각적으로 유사하다라고 보는 거야. 정리하면 위치는 정반대지만 인식할 때는 유사하다라고 인식하는 거지. 그게 그대로 들어가 있는 게 바로 3번. 위치는 달라요. 그러나 이름은